34번입니다. 34번은 더 많은 종들이 그리고 심지어 인간들조차 실내에서 번성하도록 진화한다. Our homes aren't just ecosystems, they are unique ones, hosting species that are adapted to indoor environments and pushing evolution in new directions. 여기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not only but also는 그렇게 정확히 not only A but also 이렇게 하면 되게 눈에 띄니까 쉬운데 여기도 내용이 똑같지만 대신하는 게 있고 다른 어휘로 나왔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어요. 하지만 not only but also는 똑같은 거. 여기 지금 우리가 not only 대신에 not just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집은 생태계뿐 아니라 그리고 but also를 대신하는 건 여기 컴마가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집은 생태계일 뿐만이 아니라 뭡니까? 또한 독특한 곳입니다. 생태계가 아니라 독특한 곳이다. 여기서 어차피 생태계를 말하는 거죠. 이 ones가 가리키는 거는 독특한 곳이라고 해석은 하지만 그리고 그것들은 지금 분사구문입니다. Hosting이 돼 있고 여기서 they는 지금 분사구문이 원래 as they host에서 접속사 빠지고 주어 빠지고 이제 host가 ing 돼서 분사구문 되는 건데 여기 they가 가리키는 게 그 집이에요, 집. 그래서 집은 수용을 합니다. Species, 종을. 그 종이 뭐냐면 that are adapted to indoor, 실내에 적응되어 온 종들을 수용을 합니다. 그쵸? 당연히 집이니까 실내에 적응되어 온 그런 종들을 수용을 하겠죠. 실내 환경에서. 그리고 pushing. 뭐 하냐면 밀어붙이는 거예요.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밀어붙인다. 그러니까 우리의 집이 단순한 생태계가 아니라 독특한 곳이며 독특한 생태계이며 실내 환경에 적응된 종들을 수용을 하고 실내 환경에 적응된 종들을 수용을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밀어붙인다. Indoor microbes, insects, and rats have all evolved the ability to survive our chemical attacks, developing resistance to antibacterials, insecticides, and poisons.
실내 미생물, 곤충, 쥐, 들은 모두 진화해 왔습니다. 능력을. 그 능력이 뭐냐면 그 생존할 능력인 겁니다. 생존할 능력. 뭐에 생존하냐면 chemical attack, 화학 공격에 생존할 능력을 진화해 왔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실내, 우리뿐 아니라 우리도 실내에 사는 게 점점 익숙해지고 우리의 그 실내 그 건축물, 집들이 발전을 하잖아요. 우리가 좀 더 쾌적하게 살 수 있도록. 근데 우리만 사는 게 아니라 미생물, 곤충, 뭐 rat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들도 실내에 살게끔 계속 진화를 같이 하는 거예요. 인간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우리의 화학적 공격에 살아남을 능력으로 진화를 한 거야. 진화하지 않으면 죽으니까. 그 다음에 분사구문 이제 develop. 그리고 그들은 뭐다? 발전시켜 왔습니다. 뭐뭐에 대한 내성. 그래서 항균제, 항균제, 그 다음에 살충제 아니면 독에 대한 내성이나 저항성을 발전시켜 왔다. 사람뿐만 아니라 많은 종들이 실내에서 번성하도록, 번창하도록 진화를 한 과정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German cockroaches are known to have developed a distaste for glucose, which is commonly used as a bait in roach traps. 독일의 바퀴벌레는 뭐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알려져 있는 것보다 여기 비동사 알려져 있는 것보다 to부정사구는 전에 발생한 거기 때문에 완료 부정사를 쓰셔야 돼요. To develop 하시면 안 되고 알려진 건 지금 알려졌지만 발전은 이전에 한 거니까. 그래서 포도당에 대한 distaste, 혐오를 발전시켜 왔던 것으로 알려져 왔다. 그러니까 포도당에 대한 혐오를 발전시켜 왔다는 것은 이 독일 바퀴벌레도 본인한테 불리한 독이 되는 거에 대해서 내성이 생기면서 발전시켜 왔다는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commonly used, 미끼로 사용되는 거였습니다. 바퀴벌레 대세, 바퀴벌레 덫, trap, 미끼로 사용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which가 가리키는 게 포도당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이걸 싫어할 거 아니야, 당연히. 이걸 죽이려고 이 포도당은 바퀴벌레를 죽이는 거니까. 근데 이거에 대한 시가 싫어할 거 아니야, 혐오, 바퀴벌레가. 그거에 대해 발전을 해왔다는 거죠.
죽지 않으려고 바퀴벌레 덫으로 사용되는 포도당에 대한 혐오를 발전시켜 왔다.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이니까 that은 하시면 안 됩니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니까 and it으로 바꾸실 수 있고요. 여기 계속적 용법이 나오고 완료부정사가 나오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Some indoor insects which have fewer opportunities to feed than their outdoor counterparts seem to have developed the ability to survive when food is limited. 여기 지금 주어 동사가 길기 때문에, 간격이 길기 때문에 선생님이 표시를 해놨어요. 주어는 some indoor insect고 동사는 뭐뭐인 것 같다? seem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관계대명사 삽입절이 나왔고 요거는 앞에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fewer는 이제 더 적은 거죠. 잡아먹을 더 적은 기회를 가지는, 뭐보다? Outdoor counterpart, 실외의 상대방보다. 그러니까 곤충도 indoor 곤충이 있으면 아웃도어 곤충이 있겠죠. 실내 곤충이 있으면 실외 곤충이 있겠죠. 당연히 실외가 어떻습니까? 자연이니까 더 먹을 게 풍부하겠죠. 실외가. 그러면은 실외 상대방, 즉 실외 곤충 보다 먹을 기회가 더 적은, 당연히 더 적겠죠. fewer, 더 적은 이런 일부 실내 곤충들은 뭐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또 완료 부정사 나왔어요. 두 번째, to have developed, 발전시켜 온 것처럼 지금 보입니다. seem. 뭐를 발전시켜요? 능력을. 그 능력은 생존한 능력. 그들이 제한될 때. 그쵸? 얘네도 진화라는 거는 계속 살 수 있도록 발전되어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발전됐겠죠. 그래서 Dunn and other ecologists have suggested that as the planet becomes more developed and more urban, more species will evolve the traits they need to thrive indoors. 던과 다른 그 생태학자입니다. Ecology 생태학자들은 제안 제시해 왔어요. That 이하를. As는 뭐뭐함에 따라입니다. Planet은 행성이니까 지구죠. 아, 우리 지구가 더 발전되고 더욱 도시화되는 거 맞죠? 도시가 됨에 따라 더 많은 종들이 진화할 것입니다. 그들의 특징을. 그들의 특징은 뭐냐면 필요한 특징. 뭐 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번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특징을 진화시킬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더 발전을 하고 집도 발전을 하고 여러 가지가 다 발전을 하잖아요. 그다음 모두 발전해 항균제, 살충제, 독 같은 이런 실내 미생물, 곤충 그리고 쥐 같은 거 이전에 말했던 그것도 계속 발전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얘네들도 살아야 되니까 얘네들도 발전하는 거야. 인간이 발전하는 만큼. 그거를 제시해왔다. 되게 당연한 말이죠. 그쵸? 그래서 여기를 as 뭐뭐 함에 따라 더 뭐뭐 하다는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변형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외우셔야 돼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여기 as부터 끝까지인데 이거를 the 비주동, the 비주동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The more developed and the more urban the planet becomes. 그래서 똑같은 의미입니다. 지구가 더 발전되고 더 도시화됨에 따라 the more species will evolve the traits they need to thrive indoors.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종들이 실내에서 번창하기 위해서 그들이 필요로 하는 특징들을 진화시킬 것입니다. 당연하죠. Over long enough time period, indoor living could drive our evolution too. 충분한 긴 시간에 걸쳐 실내 생활은 이끌어내다로 하시면 돼요. 드라이브는 이끌어낼 것입니다. 우리의 진화를 이끌 수 있다. Perhaps my indoor self represents the future of humanity. 아마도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내 모습은 인류의 미래를 대변할 것이다. 실내 생활을, 왜냐면 실내 생활이 점차 발전되잖아요. 옛날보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 좋아할 수 있죠. 좀 더 인간의 여름이면은 실내에 가면은 더 시원하고 겨울에는 실내에 가면 더 따뜻하니까 더 쾌적하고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나의 실내를 좋아하는 그런 내 모습이 self, 내 모습이 인류의 미래를 대변할 것이다. 인류는 조금 더 실내가 발전되고 우리 미래에 그럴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34번은 더 많은 종들이 실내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특성들을 진화시켜 왔고 이것은 우리의 진화와 미래를 대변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